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과일은 달아서 당뇨에 안 좋다던데 그럼 대체 뭘 먹어야 해? 좋아하는 과일도 마음껏 못 먹는 건가? 이런 막연한 불안감과 걱정 때문에 좋아하는 과일마저 멀리하시고 왠지 모르게 삶의 낙을 잃어버린 듯한 느낌을 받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속 시원한 해답을 그것도 아주 명쾌하고 확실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당뇨 때문에 좋아하는 과일마저 포기해야 할 것 같아서 속상하고 때로는 서러움마저 느끼셨던 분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당뇨 잡으려면 이 과일은 무조건 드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그 기가 막히고 놀라운 비밀을 여러분과 함께 속속들이 파헤쳐 볼까요? 당신의 식탁을 다시 행복하게 만들어줄 마법 같은 정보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많은 분들이 당뇨와 과일 섭취에 대해 오해를 하고 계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과일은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우리 몸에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인데, 하지만 달지 않아? 당분이 많잖아? 당뇨 환자에게는 오히려 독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면서 과일을 아예 끊거나 극도로 제한하는 경우가 많으시죠. 하지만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다시 말해 충분히 정교하지 못한 정보일 수 있습니다. 핵심은 바로 혈당지수, 즉 GI 지수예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과일이 다 똑같은 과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어떤 과일은 우리 몸속에 들어와 혈당을 아주 천천히, 마치 잔잔한 물결처럼 완만하게 올려주고, 또 어떤 과일은 마치 쓰나미처럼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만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정말 중요한 성분이 바로 식이섬유예요. 이 식이섬유는 우리 몸속에서 소화 흡수 속도를 지연시켜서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아주는 그야말로 마법 같은 성분이죠. 딱딱하고 섬유질이 풍부한 과일일수록 식이섬유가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과일을 선택할 때 단순히 달다, 안 달다라는 이분법적인 사고에서 벗어나 혈당 지수, GI 지수가 낮은 과일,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을 찾아 섭취해야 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핵심 원칙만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해도 당뇨 관리의 절반은 이미 성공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당뇨 관리, 이제 더 이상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세요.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하게 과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과일이 우리 당뇨 환자분들에게 그야말로 금쪽 같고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과일일까요? 제가 오늘 그 best of best 과일들을 딱 정해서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타자는 바로 영롱한 붉은빛을 자랑하는 딸기입니다.
이 아름다운 빨간 보석 같은 딸기는 맛도 좋지만 GI 지수가 낮아서 혈당을 아주 천천히 그리고 안정적으로 올려줍니다. 게다가 비타민C는 물론이고 소화 건강에 필수적인 식이섬유가 얼마나 풍부한지 아세요? 그야말로 영양의 보고라고 할 수 있죠. 특히 딸기 속에 가득한 안토시아닌, 엘라그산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은 혈당 조절에 직접적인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데에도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루에 5개에서 10개 정도, 대략 100g 정도 섭취하시는 걸 추천해요. 이 정도면 충분히 달콤하고 상큼한 맛을 즐기면서 건강까지 동시에 꼼꼼하게 챙길 수 있겠죠? 딸기는 제철에 신선하게 드시는 것이 가장 좋지만 냉동 딸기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스무디나 요거트에 넣어 드시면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 두 번째 추천 과일은 그 작은 몸속에 어마어마한 효능을 품고 있는 블루베리입니다. 이 작고 귀여운 보랏빛 열매 속에 숨겨진 비밀은 정말 놀랍습니다. 블루베리 역시 GI 지수가 매우 낮아서 혈당 관리에 탁월하며 소화기관을 건강하게 해주는 식이섬유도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당뇨 환자에게 아주 좋은 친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특히 블루베리에 풍부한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우리 몸의 인슐린 민감성을 효과적으로 높여주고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과학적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생 블루베리가 아니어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생 블루베리와 비교해도 손색 없을 정도로 효능은 똑같습니다. 오히려 보관이 용이하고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하루에 약 한 컵 정도, 100g 내외로 꾸준히 섭취하시는 것을 적극 권장합니다. 매일 꾸준히 드시면 분명 몸에 놀라운 변화를 스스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침 시리얼이나 요거트에 넣어 드시면 하루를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하고 친근한 사과입니다. 사과? 너무 흔하고 평범한 과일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천만에요. 이 사과만큼 우리 몸에 좋고 당뇨 관리에 효과적인 과일도 드뭅니다. 특히 사과는 껍질째 깨끗하게 씻어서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껍질에는 식이섬유의 일종인 펙틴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거든요. 이 펙틴은 우리 몸속에서 혈당 상승을 아주 완만하게 해주는, 즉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과의 GI 지수도 중간 정도라서 당뇨 환자에게는 비교적 부담이 적은 과일입니다. 다만 아무리 좋은 사과라도 너무 많이 드시는 건 금물, 중간 크기 사과 반 개 정도를 하루 섭취량으로 조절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안전한 방법입니다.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서양 속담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겠죠?
사과는 언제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 있고 휴대가 간편하여 간식으로도 아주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추천 과일은 시원하고 아삭한 맛이 일품인 배입니다. 배는 그 자체로 수분 함량이 정말 높아서 건조한 계절이나 갈증이 날 때 섭취하면 아주 좋습니다. 높은 수분 함량 덕분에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는 효과가 탁월하며 이로 인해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여 혈당 관리에 아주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배 역시 GI 지수가 낮은 편에 속하여 당뇨 환자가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중간 크기 배 13에서 12개 정도를 섭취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시원하고 아삭한 배 한 조각으로 갈증도 해소하고 기분 전환도 하며 동시에 당뇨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보세요. 식후 디저트로도 아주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작지만 강한 과일, 바로 키위입니다. 키위는 그 작고 투박해 보이는 외모와는 달리 영양 성분이 아주 빼곡하게 들어찬 그야말로 영양 덩어리 과일이에요. 키위는 GI 지수가 낮아 혈당 관리에 유리하며 비타민 C, 비타민 E, 비타민 K는 물론이고 소화 건강에 필수적인 식이섬유까지 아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키위 속에 들어있는 펙틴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음식물의 소화 속도를 지연시켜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데 아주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중간 크기 키위 한 개를 하루 섭취량으로 권장합니다. 매일 아침 키위 하나로 활기차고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는 건 어떠세요? 상큼한 맛과 풍부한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특유의 향과 쌉쌀한 맛이 매력적인 자몽입니다. 자몽은 그 쌉쌀한 맛 때문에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지만 당뇨 환자분들에게는 그야말로 보약이나 다름없는 아주 귀한 과일입니다. 자몽의 GI 지수는 앞서 말씀드린 과일들 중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매우 낮습니다. 게다가 비타민C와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자몽 특유의 쓴맛을 내는 나린제닌이라는 성분은 혈당 조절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여러 연구에서 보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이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몽은 특정 약물, 특히 고혈압약이나 고지혈증약 혹은 면역 억제제 등과 심각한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이로 인해 약물의 체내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거나 낮아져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현재 어떤 종류의 약이라도 복용 중이시라면 자몽을 섭취하시기 전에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충분히 상담한 후에 섭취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약 복용 중인 분들에게는 생명과 직결될 수도 있는 중요한 정보이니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추천해 드릴 과일은 그 루비처럼 영롱하고 아름다운 빛깔을 자랑하는 체리입니다. 이 작은 열매도 당뇨 관리에 아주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효자 과일입니다. 체리 역시 GI 지수가 매우 낮아서 혈당 관리에 탁월하며 식이섬유와 함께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당뇨 관리와 예방에 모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안토시아닌은 염증 감소에도 도움을 주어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작고 예쁜 체리로 맛있는 간식도 즐기고 동시에 건강까지 야무지게 챙길 수 있다니 정말 기쁘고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철에 나오는 신선한 체리를 드시는 것도 좋지만 냉동 체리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스무디나 샐러드에 넣어 드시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과일들 외에도 복숭아, 라즈베리, 살구, 오렌지, 석류, 무화과, 그리고 건강 슈퍼푸드로 각광받는 아보카도 등 GI 지수가 낮은 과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과일들은 적절한 양으로 섭취했을 때 당뇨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몸에 좋고 당뇨 관리에 이로운 과일이라고 할지라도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과다 섭취는 언제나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음식이든 적당량을 지켜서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특히 과일은 맛있다고 해서 무한정 드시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과일은 어디까지나 우리의 식단을 풍성하게 해주는 보조적인 역할이지 식사의 주식이 될 수는 없다는 점을 항상 명심하셔야 합니다. 과일 섭취와 더불어 항상 균형 잡힌 식단, 즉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골고루 섭취하고 규칙적이고 꾸준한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당뇨 관리의 가장 기본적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를 이룰 때 비로소 우리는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당뇨 환자가 주의해야 할 혹은 가급적 피해야 할 과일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어떤 과일들이 여기에 해당할까요? 바로 바나나, 망고, 파인애플, 그리고 건포도나 말린 대추 같은 건과일, 그리고 여름철 대표 과일인 수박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 과일들은 혈당 지수가 비교적 높아서 섭취 시 혈당을 빠르게 그리고 급격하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섭취량을 극도로 조절하거나 가급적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특히 건포도나 말린 망고 같은 건과일은 수분이 증발하면서 당분이 농축되어 혈당 상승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커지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시판되는 과일 주스나 과일 통조림처럼 가공된 과일 제품들은 설탕이 추가되어 있거나 식이섬유가 제거된 경우가 많아 혈당을 더욱 빠르게 올릴 수 있으니 이런 가공식품들은 무조건 피하셔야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은 자연 그대로의 신선한 과일을 통째로 그리고 권장량에 맞춰 드시는 것입니다. 과일을 통째로 먹으면 섬유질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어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당뇨는 더 이상 우리에게 무섭고 절망적인 혹은 삶의 즐거움을 모두 빼앗아가는 그런 질병이 아닙니다. 올바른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꾸준히 관리하고 노력한다면 충분히 건강하고 행복하며 삶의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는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과일 섭취에 대한 오해를 완전히 풀고 혈당 관리에 이로운 과일들을 적절히 우리 식단에 포함시켜 균형 잡힌 식사를 꾸려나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과일은 우리 몸의 필수적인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제를 풍부하게 공급하여 당뇨 합병증 예방은 물론 심장 질환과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정말 소중한 존재예요. 제대로 알고 현명하게 먹으면 우리 몸에 약이 되지만 잘못된 정보로 무분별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 또 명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해 제가 오늘 드린 정보들이 작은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당뇨 관리, 더 이상 혼자 힘들어하지 마세요. 올바른 정보와 꾸준한 실천만이 여러분을 건강한 삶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내용 외에도 당뇨 관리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노력, 제가 항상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